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입니다. 3월이 거의 다 끝나가고 4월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불렛저널 4월 setup하는 영상을 들고 왔어요. 지난달이랑 근데 되게 컨셉 자체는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서 좀 반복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현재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요번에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요번 달도 재밌게 봐주시고 한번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좀 평소와는 다르게 빨리 감기도 하긴 할 건데 그래도 좀 대화하면서 하면 어떻냐는 의견이 계셔서 오늘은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할게요. 4월은 제가 원래는 다이소 피치 시리즈를 사용해서 꾸밀까 하다가 그것만 하기 너무 단순할 것 같아서 그냥 또 제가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해보려고요. 저는 원래 이렇게 테마를 딱 정해놓고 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전달과 마찬가지로 이 먼슬리를 이용해서 일기장 만들 거고 그 다음에 표지가 있어야 되고요. 제가 아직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관련한 부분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이번 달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어떻게 썼냐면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는 다 제가 먹은 것들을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지금 <laughs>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그렇게 다이어트에 좋지 않은 음식들 이렇게 핑크색으로 칠해놨어요. 이런 날 같은 경우 지금 전체가 다 몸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그런 음식들인데 어쨌든 꾸준히 했고 여기도 이제 tracker를 나름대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물, 식단, 운동, 그 다음에 유산소 했는지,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100일 볶음 만들기 챌린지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서 매일매일 체크를 해줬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이제 intermittent fasting, 그래서 간헐적 단식하는데 시간 tracker 이렇게 만들어놨었어요. 4월 setup에 넣어줄 예정이에요. 이번에는 하늘색을 좀 써볼까 하거든요. 약간 싱그러운 느낌 나게. 그래서 제가 지금 어제 마스킹 테이프도 따로 다 모아놨는데 파란 계열 애들만 쫙 모아놨어요. 스티커. 생각 없이 꾸며보는 거 시작할게요. 그다음에 그라데이션을 줄 거예요. 그림자를 줄게요. 그다음에 이 흰 젤리 롤펜으로 뽀송뽀송한 느낌을 줄게요. 달력을 완성을 할게요. 요 밑에다가 한 톤 연한 색으로 P쯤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짠! 날짜까지 다 써줬어요. 여러분, 저는 이번에도 칩앤데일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laughs> 이 데일 스티커 하나를 여기 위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데일 붙여주니까 좀 괜찮죠? 맨날 죄송해요. 이렇게 한 가지 테마로밖에 안 해서. 그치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라. 그리고 이 허전하니까 마스킹 테이프로 좀 포인트를 줄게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무늬 있는 걸로 하면 예쁘거든요. 이런 패턴이 들어간 애로 레이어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레이어. 그리고 반대쪽도 해줄게요. 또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해줄게요. 짠! 이렇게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좀 저는 허전한 걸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런 원형 스티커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이런 조그마한 애들도 그다음에 이런 패턴 있는 것도 한두 개만 붙여줄게요. 그리고 제가 자주 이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펜으로 동그라미 해줘서 약간 신비로운 느낌 제 나름 내는 거? 아니면 여러분, 저는 지금 이게 사실 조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제발, 제발 잘 떼져라. 아, 잘 떼졌어요. 사실 요 애들 저번 달력에도 썼지만 요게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요거 써줄게요. 글씨에다가 이렇게 붙일 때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 스티커는 7321 디자인 스티커예요. 교보문고에서 구입했어요. 되게 예쁘죠? 요 풀떼기들을 좀 붙일게요. 그러면 좀 허전하니까. 짠! 이런 푸르푸르 느낌으로 어쨌든 해봤어요. 이게 제 생각엔 제가 라인을 안 따서 허전한 느낌이 나는 것 같거든요. 글씨 라인을. 그래서 지금 그냥 다 따줄게요, 라인.
여러분, 따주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첫 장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이어리 이제 한 줄 일기 쓰는 부분 만들 거예요. 젤리 롤펜으로 뽀송뽀송 느낌 줘볼게요. 칩앤데일 <laughs> 써주겠습니다. 요 같이 있는 애를 가운데 붙여줄 거예요. 요렇게. 괜찮죠? 그다음에 여기도 그림자 줄 거예요. 짠! 여기다가 이제 날짜만 써주면 되고, 그래서 여기는 끝! 이제 여기는 intermittent fasting 할 부분이고, 위에 제목은 intermittent fasting이라고 적어줄 거예요. 그리고 얘도 다이어리 아까 전장에 한 거랑 똑같은 기법으로 그대로 할게요. 짠! 이렇게 그림자까지 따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칩앤데일, 저는 모르겠어요. 얘네가 딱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되게 뭔가 힘이 나고 동기부여가 <laughs> 돼요. 그래서 붙여주는 게 저는 좋아요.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이번에는 이 데이를 어딘가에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뒤에 올려놓을게요. 붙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달력이랑 마찬가지로 날짜를 써줄 거인데 여기는 tracker로, 전달처럼 tracker로 쓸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은 몸무게를 적는 칸이라 또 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거의 비슷한 계열의 보라색으로, 연한 보라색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날짜만 기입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이제 tracker 만들 거예요. 이렇게 tracker라고 적어줬고 날짜를 요 옆에다가 쭉 쓸게요.
짠! 이렇게까지 써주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했던 거 보시면 이렇게 약속이 필요한 부분, 우리가 키라고 하는 부분이 필요해서 그 키 부분을 여기다가 써줄게요. 그래서 intermittent fasting 페이지 이렇게 했고 뒷면은 똑같이 intermittent fasting 페이지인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만든 게 이렇게 time tracker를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제목은 fasting tracker라고 적을 거예요. 단식 점검? <laughs> 역시나 마찬가지로 OA를 붙여줄게요. 이제 여기는 날짜. 그다음에 여기다가 요일 쭉 써줄게요. 먹는 시간을 이렇게 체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 다음 달도 이렇게 tracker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에는 habit tracker 만들어야 돼요. 지난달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했고 <laughs> 이건 아직 손도 못 댄 거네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빼는 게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들 위주로 넣을 텐데 이 2리터 워터는 이미 다른 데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성경 읽기, 책 읽기 이렇게 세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기도, 성경 읽기 이렇게 세 개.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을 따줄 건데 이게 좀 잘 안 나오는 건가 싶어요. 잘 안 보여서. 근데 한번 새로운 기법으로 해볼게요. 짠! 그래서 habit tracker는 이렇게 세 개가 끝인데 근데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좀 꾸밀게요. 이런 자연스러운 아이들로 꾸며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weekly spread 만들 건데 제가 가장 만들기 싫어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너무 틀릴 확률도 높고 칸도 잘 맞춰야 되고, 그리고 이번에는 좀 달력이 있어야 편할 것 같아서 매 주마다 달력 표시해서 몇째 주인지 이렇게 표시하려고 해요. 글씨체가 한 막 썼어요, 이번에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아까 마스킹 테이프 포인트 준 것처럼 이번에도 포인트를 줄 거예요. 이렇게. 이거 똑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페이지 진행해 줄게요. 여러분, 그래서 4월 불렛저널 setup을 맞춰서 한번 한 장 한 장 소개하는 시간을 언제나처럼 갖도록 하겠습니다. 4월 테마는 딱히 정해진 건 아니지만 푸릇푸릇한 싱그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 파란색 위주의 색깔을 많이 썼고, 그리고 칩앤데일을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또 써버렸습니다. 너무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나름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되게 노력했어요. 그리고 레터링은 그냥 저번 달처럼, 저번 달도 이렇게 했는데 이번 달도 이런 식으로 필기체에다가 테두리랑 그림자 준 형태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제가 한 줄 일기를 쓰는 이런 다이어리 칸도 만들어줬고, 이번에는 이렇게 이것도 7321 그 스티커 안에 들어있었던 거라 예뻐서 이렇게 단순하게 좀 꾸며봤고, 여기는 지난달부터 새로 생긴 칸이잖아요. 이 칸을 이번에도 만든 거예요. 그래서 intermittent fasting은 간헐적 단식을 영어로 했을 때 intermittent fasting이고, 그다음에 tracker도 여기 이렇게 있어요. 뭘 track하냐면 2리터 뭐를 마셨는지, 그 다음에 식단 잘했는지, 그 다음에 복근 운동 했는지, 그 다음에 그냥 아무 운동이라도 했는지, 이렇게 네 가지 체크하는 항목을 했고, 요거는 여기 이 박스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라색으로 칠해진 경계 이렇게 나뉘었잖아요. 이 부분은 몸무게 쓰는 칸이에요. 이렇게 몸무게 다 밑에다 적었어요. 똑같이 해줄 예정입니다.
여기는 fasting tracker이라고 해서 단식하고 나서 먹는 시간을 이렇게 트랙하는 칸인데 이번 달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이게 먹은 시간 이렇게 체크하는 거고 언제는 짧게 먹을 때도 있고 길게 먹을 때도 있고 항상 그래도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습관 점검 tracker인데 다른 tracker들이 여기에 이미 좀 많이 들어있는 게 있어서 세 가지 항목만 이렇게 따로 만들었어요. 책 읽는 거, 성경 읽기, 그 다음에 혼자 기도하는 그렇게 세 개 잘 지키려고 이렇게 tracker를 만들었습니다. 테마가 좀 조잡하긴 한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싱그럽고 상큼하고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페이지인 weekly spread 페이지예요. 여기가 이제 제가 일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칸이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제가 안 한 게 딱 보이잖아요, 제 눈에. 그래서 밀리는 게 끝없이 밀리는 게 아니고 딱 하루 이틀 정도 밀릴 순 있는데 무조건 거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페이지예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만들기 싫어하는 페이지이기도 해요. 너무 많아가지고 요것이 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지난달과 색 빼고는 정말 많은 비슷한 컨셉들이 있죠. 저도 아는데 그치만 저는 그렇게 창의적이지 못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컨셉이라서 질리지 않는 하는 약간 필기체, 영문 필기체 캘리그라피도 계속 꾸준히 연습하고 싶고 그래서 이 컨셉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4월 불렛저널 setup하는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